데이 나인 네, 오늘 9일차 네, 밖에 눈이 오는데 네, 눈 오는 날도 어, 러닝 가능하다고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음, 닫힌다 오늘 어 눈이 왔어요 지금 어, 많이 못 달렸어요 어, 지금 발이 얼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한 2km 정도 못 달린 것 같은데 어, 얼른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